안녕하십니까. 네, 디스플레이와 2차 전지를 담당하고 있는 김광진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포스코케미칼 유상증자 관련된 코멘트이고요. 일단 자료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1월 6일 금요일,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장 종료 이후에 1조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포스코케미칼이 발표를 했습니다. 그 내용을 좀 뜯어보면, 네, 발행 예정 주식수는 1,647만 5천 주이고요. 전체 현재 발행 주식 총수의 27%에 해당하는 대규모 증자입니다. 그래서 발행 예정가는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6만 700원 수준의 총 조달 규모는 한 1조 원 정도 조달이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자금 활용의 목적을 보시면 시설 자금과 해외 공장 건설 자금으로 배정된 이 8,500억 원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데, 네, 그 NCMA 양극재, 광양 3, 4단계 그리고 유럽 신규 공장 capa를 확충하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증자 방식은 이제 주주 배정 방식 후에 이제 실권주에 대해서 그 일반 공모를 하는 형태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, 발행된 신주는 내년 2월에 상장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이 대규모 워낙 규모가 크다 보니까 이 그 유상증자 소식에 대해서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을 할지가 좀 관건인데, 일단은 그 EPS가 희석되는 효과는 좀 불가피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다음에 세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 증자 규모에 비해서는 좀 시장 충격이 덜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, 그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증자의 주 목적 자체가 중장기 포스코케미칼의 2차전지 소재 시장에서의 그 점유율 확대 목적이라는 점을 감안을 해보면 지금 단기적인 실적보다는 2023년, 그 증설이 완료되는 2023년 이후에 실적의 성장성을 바라보는 것이 타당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일단은 1조 원 규모 중에서 절반 이상 5,400억 원에 대한 금액을 포스코가 참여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지분 그대로 참여를 하는 것이고, 절반 정도를 포스코가 유상증자 물량을 받아가게 되면서 좀 overhang 이슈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최대 주주의 지배력 약화, 지분 희석으로 인한 지배력 약화 같은 것들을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이제 포스코케미칼을 항상 얘기할 때 따라붙었던 수식어가 부채 비율이 너무 높다라는 점이었는데, 지금 2분기 말 기준으로 부채 비율이 114.5%에 달하지만 이번 증자를 통해서 자본금이 확대됨에 따라서 내년 말 기준으로는 62%까지 부채 비율이 하락함에 따라서 재무구조가 좀 개선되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결국 그러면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제 포스코케미칼의 capa가 어떻게 확대돼 나갈 것인가가 좀 중요한 사안인데, 일단 올해 말 기준으로 양극재 capa는 4만 톤 수준이지만 2022년 말이 되면 9.8만 톤 수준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기존의 계획대로 라면 이제 6.9만 톤에 그쳐야 하지만 이 증설을 추가적으로 하게 됨에 따라서 capa가 좀 공격적으로 확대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보면 2025년 말까지 21만 톤 수준까지 확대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공격적으로 capa를 확대를 하다 보니까 글로벌 양극재 시장 점유율 가정을 기존에 이제 2023년에 4.6% 수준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 부분을 6.1%까지 상향을 했고요. 일단 22년 말에 갖게 될 9.8만 톤을 좀 고려를 해보면 요건 이제 배터리 셀 기준으로 봤을 때는 65기가와트까지 대응을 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. 그래서 현재 이제 주력 고객사인 LG화학 안에서 포스코케미칼의 영향력이 좀 많이 확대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정리를 해보면 이제 포스코케미칼에 대해서 투자의견 buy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소폭 하향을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이번 유상증자로 인한 기업가치 하락의 효과라기보다는 최근에 이제 국고채 5년물 상승으로 인한 그 DCF valuation 방식에서 그 이자율 상승을 반영을 해서 소폭 좀 하향을 한 부분이고, 기업가치 하락 효과는 2023년 이후에 맞이하게 될 포스코케미칼의 높은 성장, 실적 성장성을 반영한 그 추정치 상향에 의해서 좀 기업 유상증자로 인한 기업가치 하락 효과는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주가 조정 폭이 이번 그 유상증자로 인한 실망 매물로 인해서 좀 하락을 하거나 한다면 매수를 할 수 있는 그 시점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